마르크트.
너희는 울지어다. 중보기도자의 회개. 이 땅의 중보기도자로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함을 아버지 앞에 눈물로 회개합니다. 주를 사랑함이 주의 율례를 즐거워함이니이다. 주를 사랑함으로 나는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거하심이 드러날 터인데 주여 용서하소서. 주를 사랑하여 주 안에 거하는 진리를 믿기에 그의 심장으로 중보기도를 하는 성도지만 주를 미처 다 알지 못하여 주의 말씀을 미처 다 알지 못하여 좌파 우파로 나뉘어 극렬히 싸우는 세상과 교회를 바라보며 하나님보다 하등한 신년들을 두려워하였습니다. 두려워하여 오늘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주의 멍에는 가볍다 하셨는데 저는 저를 다시 두려움의 종으로 물리는 소리에 마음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 하신 말씀을 선포하며 감당치 못할 환난을 주시지 않는 아버지 앞에, 위로에 능하신 아버지 앞에 중보기도자의 소명에 흔들리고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드릴 말씀이 없는 믿음이 작은 자를 용서하여 주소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께로 돌이킵니다. 내 마음을 정결케, 내 손을 깨끗게 하소서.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다시 붙잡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대한민국 중보기도자들에게 저에게 성령의 불로 임하여 주소서. 회개의 불로, 거룩의 불로 오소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오늘도 또 내일 제가 주를 닮은 주의 자녀로 그 행위가 그 입의 말이 온전케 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오 절에서 백사십구 절 말씀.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하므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꿀보다.